여기서 보통 이제 이거 아니면은 걸침 이런 걸 많이 두는데, 요거 이어두는 교환 없이 이렇게 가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여길 이었으면 그냥 가고, 이어놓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먼저 한번 걸쳐서 물어보는 거지. 받으면 그때 잇고 이렇게 세 칸 가는 게 약간 좀 초반 행마죠. 그러면 이거 교환이 어떤 영향이 있느냐, 뭐 이런 거죠. 이거 두고 걸쳤을 때 만약에 협공당해서 요런 그림이 나오면 요거, 요거 교환으로 인해서 흑돌이 좀 무거운 느낌이 좀 들거든요. 근데 만약에 이거 가고 똑같이 진행을 했을 때 흑이 이 교환 안 해줍니다. 차라리 뭐 이런 식으로 발빠르게 중앙으로 진출을 한다든가 아니면 손을 빼고 둔다든가 선택이 좀 광범위해지는데, 이걸 미리 이어놓으면 얘네가 돌이 무거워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도 만약에 내가 하나 잇고 이걸 바로 갈 생각이 아니다, 나는 걸치고 싶다, 그러면 이 교환 생략하고 그냥 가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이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. 자, 여기서는 원래 흑이 이제 여길 와야 되는데 손을 뺐죠. 그러면은 맞고 선수 잡은 다음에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. 뭐 이렇게 오면 되겠죠. 여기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흑이 굉장히 돌이 무겁습니다. 음, 그래도 나름 기세가 있네. 자, 여기서는 뭐 이 돌을 직접적으로 압박하면서 먼저 갈 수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요게 좀 보통이긴 하죠. 이제 뛰어가면 같이 이제 지키면서 집 지으면서 쫓아가는 느낌. 뭐야 이게. 이런 거는 차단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위에서 씌우고 넘어가라. 넘어가라 그런 다음에 여기를 먼저 이제 공격을 올 수가 있는 거죠. 무리수지. 딱 봐도 무리수죠, 이런 거. 이런 건 이제 악수 교환. 자, 이것도 악수. 상대가 악수를 좋아하는군요. 맞고. 이것도 맞고. 어차피 넘어가야 돼요.
여기 이제 뭐 대충 씌우면 얘는 뭐 잡히겠죠. 어차피 여기는 애초에 뒷문이 열려있는 상태였으니까 이거 왜, 왜 이러는 거야? 아니, 이렇게 바둑을 빨리 지고 싶다라고 얘기를 좀 하는 것 같죠. <clears throat> 상대분이 아주 무리수 투성이군요. 또 어떡할 거야 이거. 여기가 뭐 봉쇄가 돼야 되는데 이 봉쇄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. 들여다보면 이제 입구자 씌우면 이렇게 붙여서 나가는 게 또 있거든요. 이건 이제 수를 늘리겠다는 개념인데 일단 지켜두고 어차피 여기가 봉쇄가 안 되면 이거는 지금 손 빼도 잡혀있는 형태니까 뛰어나가면 자동사가 나오는 거죠. 요거 놓으면 이제 젖혀서 잡으러 가고, 요거 놔도 뭐 이렇게 젖혀서 잡으러 가고, 사는 궁도가 나오지 않습니다. 요것만 딱 봐도 알 수 있듯이 기본적인 사활만 알아도 바둑을 쉽게 이겨갈 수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상대는 잡혀있는 사활을 모르고 지금 둔 거잖아. 근데 만약에 나는 그거를 보고 있었다. 그러면은 완전히 이게 한 수를 다른 데 둘 수 있으니까. 이게 그리고 또 제가 왜 기본적인 사활이라 그랬냐면 어려운 사활에 속하지 않습니다. 얘는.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사활이잖아요, 이건. 자, 지금도 이제 붙였는데 이 두 점이 요렇게 갖다 붙이면 이거 어떻게 되죠? 뭐 이수 같은 경우는 이제 급수가 좀 낮으신 분들이 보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뭐 그래도 뭐 그렇게 어려운 수는 아니거든요. 뭐 끊으면서 일단 잡혔죠, 얘는. 이런 걸 봐도 알 수 있듯이 조금만 생각을 하면 참 좋은 수를 둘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대부분이 손이 먼저 나가버리잖아. 생각보다 손이 먼저 나가기 때문에 실수가 더 많이 나오는 거죠. 전멸이 전멸. 지금 상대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? 요것도 지금 입구자로 가는 게 좋겠죠.
보통은 이제 이어주는 건데 지금은 이쪽 돌이 좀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영향력을 좀 행사하기 위해서 입구자로 받아서 두는 게 좀 좋지 않을까. 이게 끝내기로만 보면은 나중에 이거 찌른 다음에 빠지면은 여기까지 치중오는 맛이 있어서 집으로는 조금 손해일 수도 있거든요. 여기만 보면. 근데 뭐 변 쪽으로 봤을 때는 이게 더 이득이니까 일장일단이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얘 잡았기 때문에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면 돼요. 기본적인 수만 또 보여드리면 되죠. 돌을 잡은 거는 뭐 잡은 거고 또 기본적인 응수가 또 나올 거니까 그거를 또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것도 하나 꼬부려서 어떻게 받을래 물어보고, 이렇게 받으면 이제 급소 한 방 날아가는 순간에 또 모양이 일그러지죠. 그렇지. 지금 이렇게 받는 게 정수고, 요러면 이제 하나 정도, 하나 정도 더 들여다볼 수 있죠. 받으면 이제 또 손 빼고 이런 데 큰 자리 걸쳐서 협공. <clears throat> 이런 상황에서도 이제 정석을 선택을 하는데 삼삼이 있고 양걸침이 있고 한 칸 뜀이 있잖아요. 그럼 주변 배석을 한번 봐주는 거야. 어떤 식으로 정석을 선택하는 게 좋을지. 흑의 의도는 삼삼을 팔아 이거잖아요. 그럼 삼삼을 파면 실리를 주고 두터움을 차지하겠다. 그리고 이제 선수 잡아서 뭐 좌변을 올 수도 있다. 이런 얘기잖아요. 이게 어쨌든 첫 번째 흑의 의도고, 그 의도를 거스르려면은 내가 어떤 식으로 정석을 선택을 해야 되느냐. 그러면서 주변 배석을 봐주는 거죠. 지금은 삼삼을 파서 물론 뭐 그렇게 그냥 무난하게 둬도 이겨 있지만 상대방의 의도가 뻔하니까 반발하고, 주변이 지금 제가 두텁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도 두텁고, 그러면은 내가 이 돌을 먼저 공격하는 게 더 좋은 정석 선택이 되겠죠. 이런 건 뭐 이상한 수고. 밀고 뭐 이어도 되고 밀어도 되고. 여기서는 어디가 둘까? 요런 거 갈 수 있겠죠. 요런 거. 아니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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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 좋지? 둘 데가 너무 많네. 둘 데가 너무 많아. 여기를 먼저 가고 뛸 때 같이 지키고 뭐 이런 식의 흐름을 타도 되겠죠. 상대방을 나의 두터움 쪽으로 모는 거죠. 이거 공격의 기본이니까. 그래서 두터움이라는 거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라는 말이 있죠. 공격으로 써먹는 거지. 자, 이런 건 뭐 굳이 수읽기 필요가 없죠. 단수 치고 막으면 잡혔죠. 이런 걸 봐도 알 수 있듯이 생각을 안 해요, 상대가. 근데 이런 분들이 저단진에 엄청나게 많다는 거지. 그 말은 나는 조금만 생각하면은 좋은 수가 많다는 얘기예요.
자, 끊었는데 어딜 끊습니까? 얘네가 약한데. 그러면 단수 치고 요 한 점 버리면 되잖아. 뭐 자동사죠, 얘는. 얘는 뛰어봐야 여기가 벽이기 때문에 그냥 벽으로 돌진하는 거예요. 그럼 지키면 또 한 칸 뛰고 뭐 이렇게 한 칸 뛰면서 그냥 벽으로 모는 거죠, 이렇게. 이거는 이제 제가 민 것처럼 밀었을 줄 알고 둔 건데, 뭐 이런 실수가 많이 나오죠. 자, 뭐 대충 지키고 마무리. 자, 뭐 하나 툭 찌르고 뭐 이으면 그냥 빠져서 얘는 갈 데가 없죠, 이쪽으로. <clears throat> 일단 뭐 자동사니까 또 손 빼고 큰 자리. 한 집도 없기 때문에 잡으러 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. 여기 놔봐야 한 집인데 한 집 가지고는 바둑알은 살 수 없습니다.
또 읽기를 시작합니다.
자, 이렇게 마무리하고 일단 복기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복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보통 이제 이거 아니면은 걸침 이런 걸 많이 두는데 요거 이어두는 교환 없이 이렇게 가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여길 이었으면 그냥 가고 이어놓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먼저 한번 걸쳐서 물어보는 거지. 받으면 그때 잇고 이렇게 세 칸 가는 게 약간 좀 초반 행마죠. 그러면 이거 교환이 어떤 영향이 있느냐? 뭐 이런 거죠. 이거 두고 걸쳤을 때 만약에 협공당해서 요런 그림이 나오면 요거, 요거 교환으로 인해서 흑돌이 좀 무거운 느낌이 좀 들거든요. 근데 만약에 이거 가고 똑같이 진행을 했을 때 흑이 이 교환 안 해줍니다. 차라리 뭐 이런 식으로 발빠르게 중앙으로 진출을 한다든가 아니면 손을 빼고 둔다든가 선택이 좀 광범위해지는데 이걸 미리 이어놓으면 얘네가 돌이 무거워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도 만약에 내가 하나 잇고 이걸 바로 갈 생각이 아니다. 나는 걸치고 싶다. 그러면 이 교환 생략하고 그냥 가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. 그래야 이 돌이 나중에 혹여나 잡혀도 그렇게 큰 타격이 없으니까요. 이건 좀 이상하지. 여기가 딱 좋은 자리니까. 여기서도 일단 뭐 이수. 거의 뭐 패착이나 다름없는 수입니다, 이게. 여기서라도 그냥 넘어가는 게 낫죠. 그냥 넘어가 놔야 나중에 여기까지 들여다보면서 뭔가를 노릴 수 있거든요. 어딜로 막을래를 이제 물어보는 거지. 일로 막으면은 뭐 젖혀 이은 다음에 뭐 이런 걸 또 노릴 수가 있잖아요. 그럼 흑 백의 입장에서는 얘네를 잡기 위해서는 여길 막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텐데, 그러면 또 이런 거 젖혀 있고 잡히고 그냥 이쪽에 집을 추가적으로 더 차지하는 거죠.
근데 이런 교환들을 다 해버리면 이게 다 없어지잖아, 맛이. 일단 여기서는 뭐 수순은 볼 게 없고 너무 말도 안 되는 수순이었고, 그리고는 뭐 좌변에서 협공을 했을 때 정석 선택, 요건 제가 실전에 말씀을 드렸죠. 상대가 원하는 거는 이거 팔아. 그럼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가서 그러니까 두터움을 만들어서 좌변을 먼저 선제 공격을 가겠다. 이게 이제 흑의 의도잖아요. 그럼 이런 의도도 뭐 거슬러도 되지만 뭐 이런 식으로 둬도 되지만 주변의 배석을 보고 반발해서 내가 먼저 공격을 가는 이런 정석을 또 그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석을 선택할 때는 뭐 맨날 마-, 드리는 말씀이지만 주변의 이 배석들을 잘 보고 선택을 하는 것이 좋아요. 음. 오늘 배울 건 요 정도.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